음.
진짜 짬뽕 맛이 한 개도 안 나요. 네.
와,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맛있겠다. 짬뽕지존 진짜 오랜만이다. 아, <laughs> 사장, 네, 우선 여기 미니 탕수육 하나랑 군만두 하나랑 그냥 열 개요.
예, 예, 예. 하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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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군만두 다섯 개, 열 개. 열 개짜리?
네, 그리고 짜장면 안 매운 거 곱빼기 하나랑, 네, 짬뽕 <laughs> 오십 단계 돼요?
예. 곱빼기 개. 응. 오십? 사십? 오십 해드려?
어? 아, 돼요?
알았어.
그러면
무조건 막 해야지 뭐. <laughs>
짬뽕 오십 단계 곱빼기 하나 주세요.
곱빼기로. 어, 어, 알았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참 짜장면은 얼마나 맵게 돼요?
앞치마 좀 드릴게요. 어.
짜장면 맵기도 그것도 막 오십
짬뽕도 뭐 그냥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죠.
짜장면도 오십 단계가 돼요?
단계 돼요? 짜장면도?
짜장면도 오십 단계가 돼요?
그렇죠.
헉, 우와!
근데 짬뽕보다 짜장면이 더 맵지.
한번 먹어보고. 우와.
더 매워요.
아, 진짜요?
짬뽕보다 일반 뭐 일 단계, 이 단계 해도 짜장이 더 매워요.
막 캡사이신이에요?
어.
캡사이신이에요. 여기 짬뽕 지존 그만 저기 거기에 이제 매운 소스 어, 하는 거.
그, 그게 있어요? 아, 우와. 아, 맛있겠다. 그러면 우선 한번 먹어보고 짜장면
캡사이신은
짜장면도 먹자.
시킬게.
어, 짬뽕을 먼저 드셔보시고.
네네. 디진다 돈가스 먹었으면 먹을 수 있지 않아? 신길동 짬뽕 뭐.
만약에 요 여기 오십 단계가 더 매운 거면은 사람, 사람들이 여기 영상을 더 많이 올렸겠지.
아, 그러니까 궁금하다. 그렇게, 아니, 오십 단계를 아예 생각도 못해서 안 한 거 아닐까, <laughs> 사람들이?
어, 근데 한번 먹어보고. 근데 나, 난 내가 봤을 때 짜장면이 더 매울 것 같아.
정말 객관적으로 한번 매운맛을 가려봐야겠어. 몇 가지 먹은 사람 있어요?
그냥 많이 먹어봤자 십.
십 단계요?
어, 십 단계.
그 매운.
근데 그 감각이 없나 봐요.
아.
이제 입에 혀 안에, 혀 안에서 이제 이, 삼, 어, 삼, 사 단계 정도 드시면 이제 맵다고 오는데 한 팔 단계 막 올라가면 있잖아요.
<laughs> 매운 걸 잘 먹으니까. 네.
그 혀의 감각이 마비돼가지고 그 매운 게 못 느끼시는 거예요.
아, 아, 십 단계까지.
왔을 때는.
아, 감사합니다. 와, 냄새.
어우, 그죠, 그죠. 매운 냄새.
아, 우와.
냄새가 매운 냄새.
어우, 저는 싫어해요, 매운 거.
와, 대박. 어, 맛있겠다.
어, 짜장.
대촉촉해 보여.
앞접시 가위 필요하시면 쓰시고
감사합니다. 네.
국물 좀 섞어서 섞어서 드세요.
네, 네. 같이 먹어.
그치.
나 매운 거면 <laughs>
탕수육은 부먹이지.
배고프다. 에이. 와, 색깔 봐. 옛날에 그 십오 단계인가? 이십 단계인가 먹었을 때랑 냄새가 다르네. 국물.
그냥 캡사이신 맛. 어, 별로 안 매운데?
아, 별로 안 매워.
어.
다행이네, 그럼. 나는 앰뷸런스 불러야 되나 걱정했잖아.
아, 나도 색깔만 봐서는 어신데 색깔이 시커멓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어, 뜨겁겠다. 입술에만 안 닿으면 돼.
야, 근데 매운 양은 장난 아닌데, 여기까지?
맛있다.
아니, 근데 보통은 네가 너무 맵게 먹어야 컨텐츠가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먹으니까. <laughs>
근데 약간 쓰다. 음. 어, 짜장면 맛있겠다. 음. 어, 돈까스 맛있다. 아, 돈까스래. <laughs> 탕수육 맛있다.
아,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는 짜장면을 주고 왜 이렇게 매운 거만 먹어?
어. 아, 살이 들릴까봐 면치기를 못하겠다.
몇 주나 하면 안 돼.
음. 음. 아, 근데 여기 짬뽕 맛있는 것 같아.
그거 맛있어.
캡사이신이 있잖아.
어.
이게 이렇게 사이드로 빠지잖아.
어우.
가운데 맛있는 국물이 나와. 음. 사장님 구경하러 오시네. 음. 맛있다. 맛있어? 만두. 음. 매콤한데 맛있어요. <laughs> 맛있게 매워요.
네?
아니요, 못 먹어요.
좀 좋아하긴 하는데 적응가 안 돼.
<laughs> 네, 네.
하물며 빈속이에요.
음. 막 국물 한번 먹어볼래?
음.
매워?
이게 무슨 짬, 짬뽕, 아우, 야, 맵지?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매워요. 짬뽕 맛이 전혀 안 나요. <laughs> 얘 왜 먹는 거야? 아우. 아, 진짜 짬뽕 맛이 한 개도 안 나요. 예. 그냥 이건 짬뽕이 아닌데, 아우. 아, 저도 좋아는 하는데 맛이 느껴져야 먹잖아요.
음. 응.
게살볶음.
감사합니다. 와우. 음.
그냥 나는 고춧가루 맛밖에 안 나.
음. 음. 음.
음.
음. 게살볶음밥.
색깔이 약간 불그스름하다.
불, 붉은 소름 아니야?
몇 개 달라 그랬다고 또 이상한 거 넣으신 거 아니야?
에이.
<laughs>
짠. 음? 음. 이거 곱빼기 맞지?
고춧가루 곱빼기.
<laughs>
다 먹었어?
응.
면 다 먹었다고?
어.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완뽕은 못하겠다.
건더기?
아니, 국물까지 완뽕은 못하겠다.
아, 국물은.
국물은 그냥 보기만 해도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
응.
<laughs>
음. 음. 음, 맛있다.
두 번 도와드릴까요?
근데 신길동 짬뽕이랑 뭔가 다른 매운 느낌이야. 검은색이야.
내 짬뽕 맛이 일도 안 나.
어, 여기 그냥 짬뽕 맛 맛있다. 그냥 짬뽕 맛있다.
그래, 이렇게 맛있는 걸 내비두고 왜 그걸 먹어? 짜장면도 먹을까?
먹어야지. <laughs>
그거는 맛있게 맵게 먹어. 너무 맵게 먹지 마.
응.
한 짜장면 오십 단계야.
쓰다. 써. 음. 여기 짜장면 소스 맛있다.
다 먹었어, 짜장.
음. 뚝배기 다 먹었어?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까맣지?
아니야.
음. 짜장면은 맛있게 먹자.
사장님, 저희 짜장면
짜장면 십 단계로 하나 주세요. <laughs> 그거는
그거 제가 합의 보고 줄인 거예요.
합의 보고?
예.
네, 맛있게 먹고 싶어요.
합의 보고? 다 드시고 있어?
네. 확실히 짬뽕지존은 맛있네.
너무 크게 얘기하면 너무 내가 먹은 짜장면은 영 단계. <laughs>
음, 음.
무슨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검붉은 뭐야? 소스.
어, 근데 냄새가 요 냄새가 난다. 어우, 그건 내가 떠나야 되잖아. 어우.
맛있겠다. 짜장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속 달래줄 겸 십 단계로 먹자. 음.
매워?
맛있다.
맛있게 매워?
이건 달달해.
아니, 아우 맵네. 아이, 맵네.
아, 진짜.
음, 매워. 뭘 거짓말해.
진짜로?
매워.
음.
아, 짜장이 너무 매운, 짜장 매운데?
맛있다.
어우, 맵다.
아까 오십 단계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맛있다.
이것도 매워. 아, 먹지 말아야겠다.
음. 맛있다. 짜장면도 좋고 짬뽕도 좋고.
자기
음.
양옆에 살짝 부어올랐어.
응, 따가워. 이게 무슨 노래야?
따라라따라라라따. 이거 약간 러브 송.
그런 노래가 아니- 아니라 이 노래 들어가잖아. 음. 와. 음. 맛있게 먹었습니다.